지난 3년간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안전한 도시 시행을 위해 인공지능 CCTV를 도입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수차례 드렸습니다. 최근까지 우리 시에서도 흉기 난동, 심야 피습, 외국인 강력범죄 등 시민의 일상을 흔드는 사건들이 연달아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향해야 할 방향은 명확합니다. 범죄를 단순히 찍어두는 도시가 아니라 위험한 상황을 즉시 인지하고 대응하는 도시로 전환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 지자체는 흉기 인식, 이상행동 감지, 배회 탐지, 긴급 자동신고 등 AI 기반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시는 내년 모든 CCTV를 지능형으로 바꾸겠다는 계획까지 수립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는 계속하여 행안부 기준을 기다린다는 이유로 AI 도입을 뒤로 미뤄왔습니다. 하지만 안전은 기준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준이 만들어질 때까지는 기다리는 동안 현장에서 위험은 먼저 움직입니다. 외국인 밀집 지역, 심야 유흥가, 범죄 취약지대 등 중심으로 AI CCTV를 설치할 계획을 구체적으로 수립할 의향이 있으신지 답변 부탁드립니다.